아, 드디어 플레이어블 캐릭터 한 명 죽는 건가? 아, 너무 슬픈데.
진을 유지하는 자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거야.
어? 그 주장의 근거는?
근거는 바로 내가 여기에 있는 누구보다 생과 사, 이승과 저승에 대해 잘 안다는 거지.
아, 근데 얘 좀 그거 보인다.
<laughs> 어때? 반박 못하겠지?
아무렇지도 않은 척 지금 지가 떠안으려고 하는 거네. 이미 알고 있네. 그걸 행하면 자기가 죽는다는 걸. 여행자 벌써 의심의 눈초리를 쳐다보죠.
음, 할 말 없으면
호당주.
아, 벌써 <laughs> 벌써 다들 호두야 안 돼 죽으면. <laughs> 다들 분위기 호두야 잘가 이러고 있어.
응? 객경, 만약 오늘 밤 제가 정말로 못 돌아오면 객경의 칠십팔 대 왕생당 당주예요.
야, 얘 이것 때문에 살았네. 종려는 일을 존나 하기 싫어서 은퇴를 하는데 칠십팔 대 왕생당 단주시킨다니까 아, 그럼 호두를 살려야겠군. <laughs> 이 한마디 때문에 호두가 살았네. 아, 호두야 너 진짜 야 씨. 이벤트 스토리에서 호두가 산 이유는 이거 하나네. 어떻게 사람을 골라도 하필이면 종려를 일을 시킬라 그래가지고. 아, 암왕제군 성격상 이제 사람이 사람의 나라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. 리월 스토리를 보면 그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성격상 어, 좀 흐름대로 호두가 그냥 사람의 나라를 지키는데 자신을 희생하더라도 그건 인간들의 일이기 때문에 내비둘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. 근데 이것 때문에 살았네. <laughs> 야, 이씨, 이거보다 센 flag가 없잖아. 여태까지 쌓은 flag가 이거 하나로 무너졌어. 와, 미쳤다.
당주의 사명은 끝나지 않았소. 방관자는 대체할 수 없을 듯하군.
봐봐. <laughs> 아, 아, 끝나지 않았어. 그냥 바로 너는 살았어. 오늘 내가 널 살려주겠어. 라고 하잖아.
만약 일이 잘못되면 본 당주일 때가 다 된 거겠죠.
당주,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신중해지시오. 뒷문장은 내가 마저 읊어주리다.
종려 급해졌어.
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시오.
종려 존나 급해. 당주, 당주, 당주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신중해지시오. <laughs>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시오. <laughs> 아, 조, 조졌다 진짜. <laughs> 진짜 완전 다급해졌어. 미치겠다. 아, 개웃기네.
알고 있어요.
아,
자, 시간이 다 됐네요. 슬슬 출발할게요.
아, 아, 나 이, 이번 이벤트 스토리 살, 솔직히 그냥 어, 뻔한데 뭐 그냥 호두가 이쁘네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아, 왜 마지막에 존나 웃기네.
<laughs> 종려 호두 살리러 뛰어간다. <laughs>
불꽃의 진언, 정화의 호망, 악을 씻어내고 액을 몰아내리!
오, 오, 시작한다. 호두 펫! 어, 벌써 하, 목숨 하나 죽은 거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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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, 근데 나 이렇게까지 호두 안 죽을 거라고 장담했는데 죽으면 어떡해?
불이 꺼지겠어요. 역부족인 걸까요?
나는 호당주를 믿어.
아무래도 때가 됐나 보네. 생은 무량하고 끝은 무상하니
아, 알았다.
왕생의 업, 이 몸으로 이행하리.
원래 이거 한 번에 죽일 수 있었던 건데 백출이 아까 힐해주는 바람에 딜이 부족했네. 오, 오, 뭔데? 오, 야, 이거 나타 때랑 비슷하다. 나타 불기둥 보는 것 같은데? 어? 아니, 아니 가려던 할머니를 살리면 어떡해? 아니 그게 아니라, 아이씨. 아니 생과 사를 그 걸으면 안 된다는 소리였는데. <laughs>
내년 해등절에 나비가 날아온다면 그건 내가 모두를 보러 온 거야. 등나무 인형이 망가졌어. 당주님의 기운도 느껴지지 않아. 그럼 어떡해?
설마, 설마 종려가 진짜 이래 다시?
아, 여행자는 또 왜 안 보이는 거야?
지혜로운 여행자는 뭔가 깨달은 듯하더군. 그래서 내가 배웅해줬네.
<laughs> 벌써 종려는, 아, 나 자꾸 종려 부분에서 웃으면 안 되는데. 아이, 아이 근데 여태까지 너무 그 뭔가 빌드업이 많았잖아. 종려 새끼 일하기 싫어하는 거. 아, 진짜 <laughs> 미치겠네. 종려만 보면 너무 웃기네.
깨달았다니 뭐를? 어,
오. 어, 그러고 보니까 치치도 매니큐어가 검은색인데 호두도 검은색이네. 어, 뭐야. 와, 씨, 백마탄 왕자님.
안심해. 난 괜찮아. 가자. 다들 널 기다리고 있어.
어, 뭐야, 이거는 좀.
오, 야, 잠깐만. 이거 좀 감, 갑자기 감동적이네. 아니, 나, 나 왜 이상한 데서 터지는 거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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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씨. 어, 순간 손잡아서 끄는데 좀 감동적이었어. 어, 아니, 그니까 나도 내 눈물 포인트를 모르겠어. <laughs> 아니, 여기, 아니, 여기가 아니잖아, 그치? <laughs> 아니, 여기, 여기가 아니었는데. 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<laughs> 아니, 왜, 왜 그.
여행자, 고마워. 해피 해등절.
야, 슬로우에. 야, 이 작정을 했네. 스킨을 팔려고. <laughs> 야, 슬로우의 끝에 살짝의 그 뽀샤시까지. 어머, 어머, 이, 야, 이 작, 아주 작정을 했구만. 근데 모르겠어. 그냥 스킨팔이라기보다는 스토리가 좋았다. 스토리가 좋았으니까 인정.